오늘 최고 구속 백이십칠 킬로미터까지 보여줬던 언더핸드 투수 정해천이 아, 마운드 위에 섰습니다. 공도 구위도 좋은데 제구가 참 어떻게 저렇게 한가운데다가만 딱딱 찔러 넣을 수가 있는지 기가 막혀요. 아, 저희 사회인 야구팀의 일 번 타자 나무수액. 와, 강타자인데 삼 번, 사 번을 주로 치거든요, 나무수액. 하지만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가 훌쩍 넘어가는 언더핸드의 공에 속수무책으로 와, 전혀 손을 대지 못하는 일 번 타자 나무수액. 플레이 한번 보시죠. 자, 아, 이거 배트 짧게 잡고 배트 굉장히 짧게 잡았습니다. 일단 치고 나가겠다는 얘기죠. 자, 이 번 고타니 타자 쳤습니다. 자, 내야 이루수가 아, 공을 한번 이루수가 공을 한번 더듬었습니다만 침착하게 다시 한번 잡아가지고 일 루에 송구를 합니다. 주자 일 루까지 살아나가지 못하고 아웃이 됐죠. 흘렸다가 하지만 침착하게 잡아서 일 루까지. 예, 아, 아, 네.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 삼진! 자, 선공팀의 김민석 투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김민석 투수는 사실 그 파이어볼러 대회 때는 백삼십사 킬로미터인가요? 칠 킬로미터인가로 우승을 했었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내야 땅볼 잡아서 일 루에 침착하게, 그렇죠, 아웃입니다. 지금 원아웃에 주자 일 루. 초딩한테 공을 던질 때는 조금 그 위축이 돼요. 몸에 맞으면 다칠까봐 반드시 득점의 찬스는 온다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자, 쳤습니다. 쳤습니다. 내야를 벗어나는 타구가, 아, 나이스. 야, 이루수가 이 공 쫓아가기 쉽지 않았거든요. 한번 슬로우 모션 보여주세요. 네, 거꾸로 보면서 따라가다가 자, 공을 잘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는 사 번 타자 이연섭. 자, 주자 리드하는 거 보세요. 충분히 넓게 하고 있습니다. 자, 주자 뛰었습니다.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승부, 이 루에서, 이 루에서 달렸는데 여기서, 아, 네, 발이 떨어지는 순간에 글러브를 갖다 댄 것 같죠. 무실점으로 민석팀도 일 회를 맺어짓습니다. 자, 이 회 초, 경기는 이 회 초. 하지만 상대 투수는 오늘 그야말로 언터처블 같은 투수 정해천이 마운드 위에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정해천 초구 던집니다. 아, 어떡하죠 이걸. 아, 이 도저히 치질 못하네. 아, 이거 바지. 삼진! 삼 구! 타자 셸리스. 아, 삼진! 삼진으로 물러나는 오 번 타자 셸리스. 아, 그리고 이제 타석에 들어섭니다. 상대팀의 에이스이자 투수 김민석. 자, 이제 그 봐줄 생각이 없죠. 양팀 모두 네, 긴장된 상황. 엄청난 덩치를 자랑하는 타자. 걸리면 넘어가요. 걸리면. 이분은 그냥 걸리면 넘어갑니다. 자, 긴장감이 흐릅니다. 투수 정해천, 타자 김민석. 쳤습니다.
아, 타석에 있는 김민석 선수는 한선태 선수처럼 그 프로에 도전하기 위해서 요즘에 레슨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우, 삼진! 바깥쪽으로 빠지는 공에 흐르는 공에 이 배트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김민석 선수는 재활을 하고 있대요. 운동을 막 빠른 공을 던지고 그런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오늘 좀 어느 정도 몸풀기 그 용도로 목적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자, 초구 스트라이크. 확실히 이렇게 배운 사람들이 던지는 공은 회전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공이 잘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쭉 밀고 들어오는 힘이 있어요. 자, 두 번째 공도 헛스윙. 타자의 배트를 끌어냅니다. 아, 이게 뭐 완전 몸이 장난 아니네요. 자, 삼 구째. 아, 삼진입니다. 높은 곳에 배트를 내면서 네, 체온검사하고 손소독제 양쪽에다 갖다 놓고 야구하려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자, 초구 스트라이크를 뺏었고요. 이 구째. 아, 커트.
어디 갔니?
쳤습니다. 아, 파울. 한 백 킬로미터 정도에서 보이거든요. 백 킬로미터 정도로. 아, 네. 커트. 쳤습니다. 제대로 맞았습니다. 자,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우! 마침내 일 루를 밟는 육 번 내야수만 한다님. 아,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야말로 정타. 그리고 이제 칠 번, 칠 번 타석에는 라이언 팍. 지금 굉장히 리드를 길게 하고 있고요. 아, 삼진! 투수 공을 던집니다. 하나 해야 돼요. 안정훈 또! 이건 휘두르는 것이요, 피하는 것이요. 휘두르면서 피하기. <laughs> 아, 저희가 동네 야구 경기가 있을 때는 저희 채널에 PDB 커뮤니티 란이나 혹은 PDB 저희 프로동네 야구 카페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양팀 투수가 빠른 공을 던져서 삼 구, 아, 하나만, 하나만 치자! 사회인 야구 사 부 리거지만 굉장히 잘 치는 타자입니다. 저희 팀에서 사실상 에이스를 맡고 있는 황삼. 쳤습니다! 쳤습니다! 자, 내야를, 어! 이, 우와! <laughs> 뱅크볼이 바운드가 큰데 그걸 잡아서 그대로 정확하게 송구. 야, 이런 모습이 나오네. 어휴, 치면 이 친구도 넘어갑니다. 쳤습니다. 자, 아, 투수 앞 땅볼이 되면서 그대로.
오! Nice ball! Nice! 쳤어! 야! 일루로! 일루로! <laughs> 진짜 잘 쳤는데, 네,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타자 정해천. 아, 네, 투수 앞 땅볼입니다. 투수 앞 땅볼 그대로 아웃이죠. 쳤습니다만 이번에도 투수 앞 땅볼. 아, 순식간에 이렇게 마카오님이 이제 어떻게 할지에 대한 거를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자, 원아웃의 주자 만루 상황에서 계속되는 승부. 먼저 민석팀이 공격합니다.
오케이. 세, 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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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을 밟았어! <laughs> 포수가 공의 위치를 잃어버린 사이에 정해천 투수가 공이 있는 쪽으로 뛰어갔는데 이 틈에 삼 루에 있던 타자 주자가 홈을 훔쳤죠. 일 점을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공을 잘 던지고 있던 <laughs> 정해천 투수가 정말 어이없게, 네, 아, 오늘 지금 한 타자를 제외하고 전타석 삼진 아닌가요? 완전 말도 안 되는 삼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뒤로 빠진 공 하나가 그대로 실점이 됩니다. 와, 이 번 고타니. 첫, 아, 배트 그래요. 그렇게 짧게 잡고, 자, 공을, 오!
체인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뭐야, 방금, 방금 너무 빨랐던 것 같은데? 와, 저런 공은. 저희가 오늘 라이브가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그 어설프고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십시오. 김민석 투수 첫구! 자, 쳤습니다. 쳤습니다만 내야를 넘어가지 못하는 타구. 일루수 나무수에기 아웃카운트가 한 개 더 올라갑니다. 하나만 잡으면 경기는 김민석 팀의 승리로 끝납니다.
쓰리볼.
네, 여기서 지금 볼이 나오는데요. 지금 긴장된다.
파이볼. 각투.
와, 긴장되는 정해천 투수. 짜잔! 여기서 몸에 맞는 볼이 나오면서 밀어내기.
괜찮으세요? 네.
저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돌리는 라이언파. 자, 그렇죠. 지금 글러브 열 개가 걸려 있습니다.
파이볼.
게다가 이천이십 년 신상 에이 이천 글러브거든요. 이십육만 원짜리. 열 개면 이백육십만 원입니다. 광고주님 사랑합니다. 아, 커트. 투아웃 주자 만루 상황이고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아, 삼진. 야, 못 보겠다. 못 보겠, 못 보겠다.
가위바위보.
아! 아! 나도, 나도! 아!
네, 핸드폰 가게 어플 대표님이 에이 이천 글러브를 우승팀 전원에게 수여해주고 계십니다. 프로 동네 야구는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아, 진짜 동네 야구 저희 처음에 라이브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진짜 어설프고 많이 부족한 점이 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중간중간에라도 한 번씩 들어와가지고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광고, 저희 광고주분들을 많이 모셔야 이렇게 우리 그 여러분들에게 글러브도 많이 나눠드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너무 이렇게 그 밉게만 봐주지 마시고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